소스에 담갔다가 다시 건져. 그리고 요 콩나물을 파절이처럼 두세 가닥만 올려.
음.
고추장을 듬뿍 찍는데 짜거나 맵거나 아리지 않아.
음.
요걸 그대로 들어서 후루룩 부르고 느끼하지 않으니까 음, 먹는 동안.
안녕하세요. 쌍문입니다. 오랜만에 저기 아는 동생들이 온다고 해서 또 한잔 할까 합니다. 애들이 왜 안 와? 아, 힘들어. <laughs> 어, 왔어? 어. 어, 왔어, 왔어. 어, 그래, 그래. 고생했다, 오늘아.
어, 오랜만이야.
어, 그래, 그래. 일찍, 일찍, 일찍.
이게 뭐가 많네?
어, 자리 있을라? 아, 마, 있겠다, 밖에. 안녕하세요.
야!
밖에 앉아도 돼요?
몇 명이요?
세 명이요.
세 명 앉아.
네. 어. 뭐, 아, 아.
연초 연초 끊어가지고 요 요거 요걸로 아이코스로.
아, 그래? 원래 그 저거였잖아. 저거 뭐야. 한 세 잔 먹으면 얘기할게.
좋아하는 그거 안 돼가지고
아, 그 해당이 아니야?
가입 못해.
자, 와사비를 사진 찍고 다 풀어서 양파 소스에 부어주세요.
예. 예.
네.
음.
나는 와사비를 안 먹는데.
아, 그러면 저기 그냥 놔둬도 돼. 어.
그렇지, 똑똑하다.
금 간 거 아니지?
아, 모든 세트예요?
어, 이게 다 나오는 거 되게 맛있어.
어.
감사합니다.
간다.
찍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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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laughs> 예.
나 배려 좋지.
어,
아, 꼬리가 맛있어. 꼬리 맛있어.
꼬리는 살짝 데펴 드시는 개념, 목살하고 껍데기는 익혀 드셔야 되는 개념. 어떻게 얘는 지금 초벌해서 약간 미지근한 상태가 돼서 왔어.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운데 뼈 있으니까 오물오물해서
뭐.
예.
그 뼈그릇에 뱉는 거야.
아, 이게 뼈그릇이에요?
오케이.
음.
맛있지?
되게 쫄깃하네.
네.
얘를 꼬리를 소금만 살짝 찍어 먹어도 깔끔 담배.
예. 아.
응, 먹어봐. 구독자가 몇 만이야?
지금요?
어.
놀, 놀라실 텐데 들으시면.
그러니까
예. 삼백육십 명이요.
삼백육십 명?
<laughs> 예.
어, 그러면은 지금 뭐 주, 주로 뭐를 해?
이제 먹방이랑 그냥 일상 여행도 이제 뭐 되면 가고 그러려고요.
어. 음, 이것저것.
예. 그렇죠, 그렇죠. 염소, 염소 많이 키우시죠?
어.
충청도가 느린 게 그 고정관념이라고 하더라고. <laughs> 원래는 안 느리다고.
왜? 어, 성질 더럽게 급해. 말만 천천히 하는 거야.
어, 껍데기 맛있다.
자, 대게 먹어볼래?
아, 예.
응, 대게 하나 먹어봐.
감사합니다.
소스에 담갔다가 다시 건져.
음,
건진 다음에 요 양파 하나 올려. 그리고 요 콩나물을 파절이처럼 두세 가닥만 올려.
음,
자, 얘가 포인트야. 마늘을 갖다가 고추장을 듬뿍 찍는데 짜거나 맵거나 아리지 않아.
음.
요걸 그대로 들어서 후루룩 하면은 느끼하지도 않고 배도 부르고. 음.
그대로 들어서 호로록.
그렇게 먹으면 배도 부르고 느끼하지 않으니까 음, 먹는 동안 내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됐습니다.
음, 먹어 이제 막 먹어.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빨리 결혼할 거면 연애 빨리 해야 되는데.
결혼이 하고 싶어?
그래서 엄마가 뭐라 하니까 제가,
엄마 때문에 결혼할 거야?
아, 그건 아닌데 동생은 포기했고 일단 동생은 안 한다고 선언해가지고 끝났고, 그래서 한 명이라도 가야 되지 않겠어요?
음. 아, 대를 이어서 지금 너가 하고 싶은 거야?
그것도 그것도 크죠.
음.
저 없으면 이제 대 끊기니까.
음. 결혼이란 게 참 자주 옵니다. 쌍문에서. 동생이랑도 자주 오고. 전혀 껍데기가 맛있고 고기가 맛있어요. 고기 맛있고 분위기가 너무 좋고 이름도 너무 특이하고 좋아가지고 포대포라고. 근데 실제로 사장님 성함이 성이 포씨세요. 그래가지고 포대포 이름도 뭔가 유니크하고 맛있어서 자주 오는 편입니다.
죽지 못하겠네.
음. Unbelievable.
저도 사진을 찍어서 보내야 되는데 깜빡했네.
Unbelievable, unbelievable. 아, 이제 집도 집도 알아봐야 되는데, 아, 큰일 났.
포 대포 리얼 코리아. 아 예. 예, 카드 아 예. <laughs> 예.
명이 뭐예요?
아, 지금 달려라 코바인데.
달려라 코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예.
내가 중일 때인가?
건강하시고 또 계절이 바뀌는 만큼 또 감기 조심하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이부터 애들이 막 이렇게 막 난 중일 때부터 그랬어. 초등학교 때는 뭐 일찍 일찍 나와가지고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세요.
고삼 때 이제 내 방에 가서 밥 먹는데 계속.
감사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